예, 어, 송명시대의 학자인 정자는 논어를 읽은 사람을 크게 넷으로 나눕니다. 어, 첫 번째, 논어를 읽고도 전혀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, 다 읽은 뒤에 한두 구절을 얻고 기뻐하는 사람, 그리고 다 읽은 뒤 좋아하는 사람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도 모르게 손으로 춤을 추고 발로 뛰는 그러한 사람입니다. 어, 또 정자, 정자는 논어를 읽기 전에도 이러한 사람이었는데 다 읽고 나서도 또 다만 이러한 사람, 즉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람이라면 그것은 읽지 않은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즉 논어는 읽기만 하는 책이 아닙니다. 비록 글은 짧지만 그 글 한 줄 한 줄이 내 인생을 바꾸는 힘이 되기도 하고 삶에 힘을 주기도 합니다. 앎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변화시키는 책이 바로 논어인 것이죠. 그럴 때 논어는 우리의 삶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